오늘은 목요일 출근했습니다. 오늘 되게 약간 고요한 느낌인데요. 출근했는데 아침에 스키를 타야 될 것 같은 느낌? 아 맞다. 아 근데 오늘 부유물 치워야 되잖아. 된장. 이게 뭐야? 아이 얘들아, 부유물 많아? 놀이기구에 부유물 안 껴있어? 네. 우리 애들 주려고 빵 챙겨왔어요. 빵. 이 괴생물체들. 빵 먹어, 빵. 저거 근데 막 바람 어제 넣었었나?
근데 어제랑 네, 어제 너 그 똑같던데요?
그래? 냅둬. 저거 빠져있네. 바람 넣어야 돼 저거.
괜찮던데?
태아야, 바람 넣어야 될 것 같지? 넣어야 돼. 저, 저 봐. 들어가는 거 봐. 사장님 아, 아직도 어깨 아프신가 보다. 아, 뭐. <laughs> 물에 왜 들어가는 거야? 절로 밀어야 되지. 여기서 그냥 물살만 만들면 돼. 태아야, 발 다?
네, 여긴 다요.
이야, 씨. 키 큰데?
태야 이, 이러고서 나가봐.
그래 보려고.
오, 오, 대박.
그 한번 씻고 와 있다가.
<laughs> 야, 야, 잘한다, 야, 잘한다. 야, 잘한다. 야, 야, 벌써 반이 없어졌어, 태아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넌 대단해, 넌 나폴레옹이야.
여기 다 지금 쓰레기 저 더미가 깔려 있는 거를 지금 거의 다 치웠습니다. 지금. 야, 영화 봤냐? 무정무진? 백 번 삽질하고 한 번에 허리 피잖아. 이게, 이게 군대 정신이야. 어?
저도 찍어주세요.
아, 손 내리세요.
저는 허리를 굽히지 않습니다. 우리 태국에서는 허리를 굽히는 사람은 고자예요, 고자.
얘 베트남 부자 아니야?
한국 사람 덩치 커, 일 진짜 못해.
자, 배고파 왜 조개를 까니?
살이 없더라고요.
형님 이거 생각하셔서 오른팔 아픈 거 아니에요? <laughs> 와, 날, 날씨까지 계산하는 큰 그림.
아, 야, 너, 너 발, 저기 뭐야, 발, 허벅지 저거, 저기 다친 거 긁힌 거 아니야?
제 손가락 뚫렸어요. 뭐에, 뭐에 박혔어요.
너 이제 죽을 수도 있어.
저 약간 그 바이러스에 오염돼서 초사이언으로 변신하고 있어요.
이거를 또 어떻게 쳐야 되나?
고생했어, 태아야. 고생했어. 보여줘. 너의 분노의 다이빙을. 너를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는지. 오, 이야. 묵, 묵직해.
아!
오전에 저희 부유물 계속 치우는 작업을 힘들게 했거든요. 동생들이랑 아침에 치웠는데도 지금 계속 떠밀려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저희 고생했다고 지금 삼겹살을 먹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와, 이 무덤이에요, 무덤. 무덤이야, 무덤. 징글징글합니다.
에서 파는 왜 그런 그런 데다가 이제 다시 보내고 그런 데.
지금 점심을 먹고 어, 네 시간 무제한 단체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배를 나갑니다. 자, 그럼 놀이기구 신나게 돌리고 올게요. 오늘 날씨가 조금 많이 덥습니다. 와, 놀이기구 또 타나 보네. 가야지, 가야지. 해야지, 해야지. 저는 이제 잠깐 쉬고 영호가 이제 드라이브를 나갈 거예요. 어, 갑자기 날씨가 후덥지근해졌습니다.
부유물 청소 다 끝내고 지금 쉬러 갑니다. 형 좀 힘들어 보이시네. 우진이 형! 힘드세요?
힘들긴 뭐가 힘들어? 야, 일하는 걸 찍어야지, 일하는 걸 찍어야지.
어, 어이구.
왜 이런 걸 찍어?
어. 아, 인간적인 모습이죠.
아이, 잠깐 쉬었어, 태아야. 잠깐 쉬었어. 너 힘들지 말라고 형이 진짜 많이 치웠지, 태아야.
네.
어때? 기분이 어때?
하, 후련하네요. <laughs>
서로 도와가면서 일하는 거 알았지?
네.
대한민국 사회는 혼자서 할 수 없어. 같이 해가는 거 알았지?
<laughs> 알겠어요. 어제까지 태국 컨셉으로 찍던 분이.
나 한국 사람이야.
<laughs> 알겠어요.
야, 씨, 왜 이렇게 건성건성으로 해? 너 힘들어?
아니,
야, 윤태야, 너 힘들어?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어요. <laughs>
계속 치워, 새끼야, 그럼.
아, 너무 힘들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들면 말해, 도와줄게. 자식들이 말이야, 그냥 하면 되지. 그쵸? 저는 스스로 잘합니다. 아까는 그냥 잠깐 앉아 있었던 것 뿐이에요. 근데 그거를 태아가 포착해가지고. 아, 진짜. 병원 갔다 오신 사장님. 사장님 괜찮으세요? 형수님에게 영상편지 하나 남겨주세요.
너 이제 너 죽을 수도 있어.
다다다다다다.
너 벼르고 있어.
누가요? 형수님이요?
어제 나 이렇게 발발발 떠는 거 진짜인 줄 알아. 아니 이쪽이 다 마비인 줄 알아. 어?
아, 진짜로요?
넌 죽었어 이제.
형수님, 근데 그거 제가 조작한 게 아니고 사장님이 갑자기 쩔뚝거리신 거예요.
와.
왜, 왜 제가 했다고 생각하세요? 형님이 이렇게 하셨잖아요.
우진이 형의 운전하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지금 얘네 놀이기구 무제한이잖아.
네.
진짜 체력 무제한이야.
<laughs>
야,
그러게요. 그 어제 왔던 스무 살 그 친구들보다 더 잘 타는 것 같아요.
얘네 뽕 뽑으려고 작정했어 지금.
저기 있는 여성분 논스톱으로 계속 타고 있어요.
아니 근데 심지어 놀이기구를 잘 타는 편도 아니야. 물에 계속 빠지거든? 잘 있어요. 우리 갈게. 이게 배파도가 있으면은 저것도 재밌게 태울 수 있는데 지금 아예 파도가 없어.
네. 오늘 구름을 치우는 걸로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오늘 아니요, 전혀요.
힘들었어?
<laughs>
뭐야, 나는 하나도 안 힘들던데 너네랑 함께 하니까? 근데 나 혼자 있으면은 나 솔직히 집에 가고 싶었을 거야. 근데 영호랑 태아가 함께 하니까 형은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기분이었어. 알아?
알죠.
내 마음 알아?
저희가 잘 알죠.
니네가 뭘 알아 내 마음을.
이 형 갤러리가 제일 재밌다.
지금 물에 계속 빠지고 있어 이분들. 지금 몇 번째야 태아야? 몇 번째 빠지고 있지 이분들?
벌써 세 번째예요. 벌써 세 번째.
왜 빠지는 거야?
글쎄요. <laughs> 뭐?
태아야, 이분들 한 번 더 빠뜨려볼까?
네?
거의 무제한이니까. 지금 손님도 없으니까 일단 각도를 만들어 놓게. 알았지?
네.
딱 좋아, 딱 좋아. 아, 빠뜨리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 보여.
네. 열심히 수그리면서 버티고 있는데요.
아, 근데 저렇게 타면 안 뒤집어지는데? 아씨, 벌써 얘네 몇 번 빠지더니 터득했어 방법을. 야, 일 번 자세 너무 좋아. 간다.
네. 오! 오! 인, 이건 인정이다.
자, 형 갈게.
가보십시오.
어, 가보십시오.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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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형 태아 찍으면 노딱 걸려요.
어?
노딱 걸려요.
노딱이 뭐야?
추위 세가지고 정지 먹지 않은.
아, 진짜 오늘 바빴다 바빴어. 아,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아, 냄새.
세차하셔야겠네요.
아, 야, 세차할 시간이 어딨어.